여러분, 워런 버핏의 마지막 분기 포트폴리오가 공개됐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주목한 건 단 하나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가 애플은 또 줄였고 아마존은 거의 대부분 정리했다는 점입니다. 이번 보고서는 단순한 분기 rebalancing이 아니라 워런 버핏이 씨이오로 있었던 마지막 분기 포트폴리오라는 점에서 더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애플입니다. 버크셔는 약 천삼십만 주를 매도했고 이는 전체 보유 지분의 약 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한때 천칠백오십억 달러 규모였던 애플 보유 가치는 현재 약 육백억 달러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계속 조금씩 줄여왔고 이번에도 추가 매도가 나온 것입니다. 다만 완전히 정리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여전히 애플은 버크셔의 핵심 보유 종목입니다. 반면 아마존은 분위기가 다릅니다. 약 칠백칠십만 주를 매도했고 이는 무려 칠십오 퍼센트 이상 축소한 규모입니다. 사실상 대부분을 정리했다고 봐도 될 수준입니다. 삼 분기 말 약 이십일억 달러 규모였던 보유 가치는 이제 사억 오천만 달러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매도가 주가 하락 구간이 아니라 상승 구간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사 분기 동안 애플은 약 칠 퍼센트, 아마존은 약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즉, 버크셔는 가격이 오르는 동안 비중을 줄였습니다. 전형적인 좋은 기업이라도 가격이 올라가면 일부 차익을 실현한다는 자본 배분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에이아이 흐름입니다. 최근 빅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 인프라에 막대한 자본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메타나 알파벳처럼 공격적으로 에이아이 인프라에 돈을 쏟아붓지는 않았습니다. 에이아이 랠리가 흔들렸던 지난 분기에는 오히려 이런 점이 애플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과열에서 한 발 비켜선 모습이 안정감으로 해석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크셔는 애플 비중을 계속 줄이고 있습니다. 이건 기업의 질과는 별개로 포트폴리오 전체 관점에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미 너무 큰 비중이었고 상당한 수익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일부를 현금화하는 전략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보고서는 워런 버핏이 천구백육십오 년 이후 이끌어온 버크셔 해서웨이의 마지막 분기 보고서입니다. 이제 경영은 그렉 아벨 체제로 넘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매매는 단순 거래 이상의 상징성을 갖습니다. 오랜 기간 축적된 포지션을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그 판단이 그대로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해보면 애플은 계속 줄이되 여전히 핵심 보유 종목으로 남아있고 아마존은 거의 대부분 정리했습니다. 상승 구간에서 차익을 실현했고 에이아이 과열 구간에서 포트폴리오 균형을 다시 맞추는 모습도 읽힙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건 단순한 rebalancing일까요? 아니면 시장에 보내는 조용한 신호일까요? 지금까지 시장 읽어주는 남자 지대현이었습니다. 이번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